제가 써본 라인 순서대로 한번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첫 번째는 저는 이거 토너.
어떤 거? 이거? 토너.
토너 여러분, 토너 같은 경우에는 용량 자체가 여러분 30g이고 한 두 번, 세 번 정도 쓸 수 있는 양이에요.
30g.
토너는.
그럼 이거 하나 있으면은 그냥 아침, 저녁 케어가 바로 가능한 거네요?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오, 좋아, 좋아.
하고 이제 제형감 자체도 살짝은 이제 이런 약간 워터 제형감인데, 근데 너무 이렇게 촉촉한 그런 워터 제형이 아니라 살짝의 약간 그런 fresh한 수분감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는 뭐 군인들뿐만 아니라 우리 요즘 캠핑 많이 가고 놀러 많이 가잖아요.
네. 네. 맞아요.
놀러 많이 갈 때 어떻게 그 큰 병 하나 다 들고 가겠어요.
내 얘긴가? <laughs> 아, 내 얘긴가?
공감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토너, 스킨, 병 째로 들고 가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죠?
맞아요. 이게 처음에는 그냥 공병을 사가지고 공병에 소분해서 갔는데 사실 그 공병 사는 것도 일이고 공병 다시 청소해야 되는 것도 일이고 씻어야 되는 것도 일이고 너무 일이야. 근데 이런 거 하나를 미리 알았으면은 그냥 이거 들고 가고 생각해봤는데 이거 다 쓰면은 그냥 그대로 또 거기서 버리고 오면 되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여행 갈 때 너무 간편하네.
맞지, 너무 좋지. 아니, 요즘 특히 이제 연말 돼서 집에 외박하시는 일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뭐 여행 가고 캠핑 가고 놀러 많이 가시는데, 이제 병 진짜 통째로 들고 가면 여러분 너무 힘들잖아. 그 꼴랑 한두 번 쓸 거라고 그 병 통째로 들고 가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좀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 요거 한번 꼭 한번 꼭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
맞아요.
토너 여러분 제형감 자체도 막 그렇게 너무 세거나 화학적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순하기 때문에 첫 번째 저는 토너 좋았고요.
네. 네.
그리고 저는 에센스도 좋았어요.
에센스. 어머, 에센스 색깔 봐. 너무 예쁘다.
이거 이제 Moisturizing Pure Essence라고 해서 밑에도 이제 여기 다 기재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이제 뭐 히알루론, 보습 성분이 피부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주는 피부 촉촉한 거.
와, 수분을?
한마디로 요즘 너무 건조하잖아요. 우리 은미님 너무 건조하잖아요.
네, 저 진짜 건조해요. 지금 머리부터 발 빼고 다 건조해. <laughs> 그거는 신체의 비밀이라서 말해줄 수는 없지만, 발 빼곤 다 건조해요.
발은 왜 건조하지 않아? 아, 진짜? 그럼 여튼 발 빼고는 다 건조하다.
지금 한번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피부가 건조해서 피가 나는 사람이에요.
아, 진짜?
살이 터서.
그 정도로?
그 정도로 건성인 사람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진짜, 근데 이건 은민이뿐만 아니라 나는 어제도 내가 계속했던 얘기인데 난 지성인데도 나는 건조하단 말이야. 요즘에 딱 그런 계절이잖아요.
맞아요.
건조하신 분들 많으신 분들은 이거 당연히 에센스 꼭 발라주셔야 되고 써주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은진초이님이 많이 촉촉해요?
퓨어.
라고 물어보시는데,
은진초이님 동생 군대 갔는데 사줘야겠어요. 이런 누나 어딨어요. 진짜 이런 누나 어딨어요, 은진님. 나는 은진님 같은 누나 있었으면 좋겠다. 전 참고로 외동인데 은진님 저 누나 하실 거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DM 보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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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누나가 만들어졌네.
쓸데없는 얘기 했네요. 제가 많이 촉촉해요.
<laughs>
네, 촉촉하죠. 이게 텍스처 이제 제형 자체가 여러분 보시면 살짝 요런 느낌.
네. 오, 방금 너무 놀랐어.
이게 무슨 여러분 제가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이 안에 있는 나 건조한 손이라든지 내 피부를 이제 부드럽게 굉장히 촉촉하게 흡수시켜주는 게 두 번째 에센스예요.
네.
아니 전 진짜 제가 한번 써봤다고 했잖아요, 은민님.
네.
써봤는데 아니 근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어떤 게 좋냐면 나는 막 자극적이고 막 센 거 별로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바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반응이.
그것도 그렇고 너무 뭐라고 하냐, 약간 내가 이질감이 딱 드는 텍스처도 안 좋아해. 어떤 느낌인지 알지?
맞아, 맞아. 이게 피부 안으로 쑥 흡수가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흡수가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겉도는 듯한 느낌?
네. 네네.
피부 위에서?
맞아. 맞아, 맞아.
그런 이질감.
맞아, 맞아.
그런 거 너무 싫어해요.
전혀 그런 제형감 아니고 에센스, 토너 다 순하고요. 그리고 에센스, 토너 있었고 또 뭐 있냐면 아이크림이랑 마유크림이 있어요.
네. 토너 있었고 또 아니, 아이크림이랑 마유크림도 이렇게 한 팩으로 들고 다닐 수가 있는 거예요?
당연하지.
이거? 마유크림?
아이크림도 있고 마유크림도 있고 난 개인적으로 이거 두 개는 여러분 진짜 저는 이거 한 팩 그거 한 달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크림 이렇게? 우와. 아, 진짜요?
이거를. 용량이 여러분 30g인데 30g인데도 아이크림 어찌됐든 간에 이런 눈가에 바르는 게 아이크림인데 근데 대체적으로 많이들 착각하시는 게 아이크림은 꼭 눈가에만 안 발라도 돼요.
네. 응, 응. 네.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아이크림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쉽게 생각하면 가장 내 엑기스 한마디로 영양의 최대가 밀집이 되어 있는 게 이 아이크림이거든요.
네.
그거 알아요, 은미님?
어떤 거요?
아이크림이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밖에 없대.
아, 진짜요? 그건 몰랐어.
몰랐지?
네.
이거 몰랐지?
그건 전혀 몰랐어요.
또 오빠 큰 거 가르쳐준다.
아, 오늘도 미도 오빠한테 하나 배워간다.
오늘은 화장품 못 판다.
<laughs> 화장품 오빠.
오늘 화장품 방판하는 오빠한테 한번 크게 배워간다.
크게 배워간다.
여러분 많이들 아시는 분들도 계셨을 건데, 여러분 우리 아이크림이 있는 나라가 저희 나라, 우리나라예요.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아이크림을 바르는 이유가 눈가 피부가 제일 약하고 어떻게 보면 제일 부드럽잖아요.
오. 네.
눈주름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아이크림을 바르는데, 아이크림은 꼭 눈가에만 바르는 게 아니라 내 약간 이런 볼이라든지 이마라든지 굉장히 내 피부 중에서도 약하고 주름 좀 많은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위에 발라주셔도 되시고, 아이크림 여러분 용량이 정말 꽤 많아요. 꽤 많아가지고 저 진짜 이거 한 달 넘게 쓰고 있거든요.
오. 아, 진짜요?
요거 하나 패키징 하나로.
오.
텍스처 자체도 여러분 그냥 이렇게 살짝만 제가 느낌만 볼게요.
네. 어때요, 어때요?
굉장히 당연히 부드럽지 뭐.
당연히 부드럽죠. 그래, 아이크림인데.
부드럽고 향 자체도 전반적으로 신시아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fresh한 느낌이 많아요.
네.
부드럽고.
근데 저도 딱 생각 드는데, 저는 사실 아이크림을 제가 건조하다 했잖아요. 건성인 사람들은 주름에 대한 걱정이 진짜 많거든요. 피부 트러블이 올라오는 것보다는 주름에 대한 걱정이 건성이신 분들이 많이 가져가시거든요.
많지, 많지.
그래서 저는 아이크림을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는 몰랐지만 실제로 저는 목에 많이 발라요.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우리 목 주름 같은 경우는 그 나이테라고도 표현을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좀 아는구나.
알죠, 알죠. 근데 같은 나이더라도 목 주름이 있으면은 뭔가 더 나이가 있어 보여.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계속 주름 관리를 하기 위해서 잘 때도 그거 알죠? 꼿꼿하게. 꼿꼿하게 해서 절대 목에 주름이 생기지 않게 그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아이크림이 있으면은 솔직히 그냥 쓰면 되겠네.
맞아요. 아이크림 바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고, 아이크림 요즘에 남성분들도 너무 많이 바르시잖아요. 요즘에 남자들 더한 것 같아.
네.
진짜로, 진짜로 남자들이 더한 것 같고, 여러분 무엇보다 오늘 저희가 함께하고 있는 신시아뷰라는 브랜드는 이렇게 다 패키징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쓰기가 너무 쉽고, 일단은, 그리고 가지고 다녀도 너무 쉽고, 한마디로 편리성, 용이성이 굉장히 뛰어난 브랜드고 뛰어난 패키징이에요.
네. 응. 네.
그렇다고 해서 저는 딱 처음에 봤을 때는 이런 패키징이 눈에 가는데, 근데 쓰면 쓸수록 제품력에 더 빠져요.
네.
그러니까 좋아서 내가 좋아서 이게 들고 다니기 쉽고 내가 편해가지고 처음에는 썼는데, 근데 쓰다 보니까 너무 괜찮은 거야.
아, 좋아서. 응. 네. 오.
한 달 반, 두 달 정도 가량 됐는데 써보고 느낀 점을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오.
그냥 여러분, 이거 제가 테스트로 이제 물론 만나긴 했지만 테스트로 해가지고 한두 번 쓴 게 아니라 계속 꾸준히 썼을 때 제품력이 너무 괜찮기 때문에 제가 반했던 거고.
네, 여러분, 우리 3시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여러분.